어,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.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여보세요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그동안 많이 외로웠지, 쓸쓸했지. 혼자서 얼마나 무서웠겠어. 알아. 그래, 모두 내 잘못이라는 걸. 그래도 끝까지 널 지켰어야 했는데. 미안해. 정말, 미안해. 다시, 다시 나에게 돌아올 순 없는 거니. 네, 내가, 내가 더 잘할게. <laughs> 누구야? <laughs> 어? 아, 핸드폰 주인.